이 댓글 진짜 뭐죠? 지난번 가거름총 영상의 수많은 댓글 중 유독 눈에 띄는 댓글이 있었는데요.
다음 영상 제목 예상 라이벌 가거름총 쓰고 패드립 먹었습니다.
에이, 뭔 가거름총 때문에 패드립까지 먹어 하고 아무 생각 없이 넘어갔는데요. 그리고 어느 때와 다름없이 저는 가거름총을 날렸는데 나이스 퉁 퉁 샤투르. 상대방은 좀 놀란 반응을 보였고 저는 그저 유쾌한 리액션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라운드에선 패배하였고 이때까지는 상대도 별 반응도 없고 평범하게 흘러가나 했으나 갑자기 다음 라운드를 이기자 teabagging을 하는 상대, 심지어 그것에는 만족하지 못했는지 이지까지 외치는데요. 저는 조금 불편했지만 그래 뭐 가거름총에 기분 나빴나 보다 하고 넘어갔어요. 그리고 저는 오로지 실력으로 이 라운드를 따주었는데 분했는지 다음 라운드에 또 teabagging과 이지를 외치더라고요. 아, 이제 가만히 있으면 호구죠? 날아오는 상대 헤드를 바로 샷! 그리고 teabagging은 하지 않고 이지 한마디만 똑같이 갚아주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다음 라운드는 지고 말았는데요. 여기서 상대가 선을 넘고야 맙니다. 그전에 진짜로 저 구독자 너무 많은데 구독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갑자기 저희 어머니만큼 쉽다는 상대. 아, 이번 판 지면 잠 못 잔다. 저는 사실 스나보다 라이플을 잘 쓰기에 라이플로 바꿔주고 어디가 어디가 한 대도 못 때리고 바로 죽어버리는 상대. 바로 이지로 도배를 해주었는데 뭐야, 어디 갔어?